원마이크쇼. 와우. 네, 보란 씨의 첫 곡 Miracle 듣고 왔습니다.
오, 네.
<laughs> 능숙했죠, 금방요.
이제 좀 DJ 답네요.
<laughs> 이게 시청자분들은 무슨 얘기 하시는지 모르실 거예요, 아마.
<laughs> 네.
<laughs> 제가 지금 여기 메인 자리에 앉아있으면 머리가 쥐가 나거든요.
네.
여러 가지 막 컨트롤할 것들이 많아가지고 <laughs> 형한테 처음으로 칭찬받았어요.
네. 아, 블리스 씨 정말 노력하고 계십니다. 네.
네, 노력하고 있습니다.
노력형 인간이에요. <laughs> 노력형 DJ.
그럼요. 그럼요. 엄청 노력한답니다.
네. 자, 미라클의 주인공 보란 씨를 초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안녕하세요.
나와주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가수 보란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와, 여기 마포 FM에 처음 오신 거 아니죠?
네. 네, 저번에 트렌드 PD쇼에 한번, 네,
아하.
네.
나왔습니다.
마포 FM의 이 청취자 여러분들이 요즘에는 이 마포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laughs> 네.
네네.
전국구로 뿌려주기 위해서 이제 CR이라는 앱도 있고요.
그렇죠. 네.
그리고 뭐 저희들 뭐 팟캐스트나 이런 데서도
음.
네.
또 마포 FM 만나보실 수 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자, 이 전국구가 된 마포 FM <laughs> 시청자 여러분들께 정식으로 인사해 주세요.
아, 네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첫 EP 앨범으로, 네, 트레저 아일랜드라는 앨범으로 돌아온 가수 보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
와.
최초입니다. 한 달 만에 최초 여성분이 나오셨어요.
아, 정말요?
네. 그리고 이제
네.
어.
그동안 저희가 이제 그 뭐 조금 강한 랩을 하시는 분들, 그리고 굉장히 독특한 랩을 하시는
아,
수컷들만 나왔거든요.
분들과 대화를 하다 보니까, 네, 저희들이 약간 기가 죽는
네.
아,
<laughs> 네, 그런 느낌이었는데 오늘 조금 기가 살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조금 신나게 방송을 할 수가
네.
네.
네. 기분 너무
있는 것 같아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그리고 특히 제가 R&B를 굉장히 좋아해요.
좋습니다.
그리고 원래는 R&B 아티스트가 되고 싶었는데 어렸을 때도, 네, 노래를 너무
그렇죠.
어,
못해서 <laughs> 랩을 했거든요.
<laughs> 또 자포. 예.
네, 그래서 어쨌든 R&B를 굉장히 좋아하는 아티스트로서 제가 진짜 R&B 아티스트 모시고 싶었어요.
음,
그래서
음,
어,
제가 이제 예전부터 이렇게 눈여겨 보던 보란 씨를 이렇게 초대하게 됐습니다.
음, 음, 음,
네, 영광입니다.
네. 보란 씨 일단은요, 제가 코너가 있어요.
음.
프로필 읽어주는 친절한 한세 씨라는 코너가 있습니다.
한세 씨. 네.
어,
일단 대부분 그 프로필에 내가 뭐 나이가 있으신 분들은 <laughs> 나이를 숨긴다든지 <laughs> 아니면 뭐 이렇게 뭐 보여주고 싶은 건 보여주고 이렇게 숨기는 것들이 있는데요.
음, 아,
제가 보란 씨는 프로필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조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떨리네요.
네. <laughs> 자, 이거는 녹색 창을 검색하시면 누구나 보실 수 있는 거지만 제가 친절하게 읽어드리는 겁니다.
예. 그렇죠. 예.
네.
아, 정말 친절하시네요.
물론 지금 이거를 청취하신 계신 분들께서 같이 검색해 주셔서 실시간 검색에 올라가면 더 좋겠죠.
음, 네.
근데 일단 제가 친절하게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요.
자, 이름 보란, 본명은 나와 있지 않습니다.
아하.
자, 본명이 안 나오는 거 보니까 본명을 <laughs> 숨기고 싶은 것인가 봐요. 자, 일단 출생 1996년 10월 8일 서울에서 태어나셨어요.
네.
자, 신체 158에 41kg!
야.
41kg요?
뭐 체중계 들고 와야 됩니까, 형? 어떻게 해야 돼요?
아, 41kg면
어.
아, 솔직히 좀 쪘습니다.
음.
네.
40, 오, 굉장히, 굉장히 날씬하신데요?
41kg는
40이면 40이지 왜 41이라고 했어요?
아니죠, 41이니까 그렇죠.
41이었었습니다.
네.
아.
네.
오,
40까지 찍어본 적이 없어서, 네.
어.
학력!
학력.
저 여기서 깜짝 놀랐습니다.
어허.
연세대학교!
야.
과는 안 나와 있어요.
어허.
연세대학교까지 나와 있습니다. 자, 연세대학교에서 어떤 전공을 하셨는지 좀 이따가 물어보도록 하고요.
어. 그 이유도 궁금하네.
자, 데뷔는 2014년도 싱글 앨범 파라다이스로 데뷔를 했습니다.
어. 어. 아하.
그리고 여러 이제 사이트들, SNS 사이트들이 있는데요. 유튜브도 하시고, 어쩌고 또 하시고,
네.
음,
이렇게 얼굴
어, 어.
얼굴 제,
어, 그렇지.
책도 하시고, 일단, 요거 라이브도 하시네요.
어.
<laughs> A, B, C, D, E, F, G, H, I, J, K.
형 노력 많이 하시네.
여기 라이브,
<laughs> 방송 경고 한번 받으셨어요. 오늘따라 왜 그러세요?
순간 제가 너튜브를 얘기하자마자 좀 놀랐어요.
어, 어, 예,
어쨌든 이렇게 SNS, 소셜 네트워크 사이트들을 전부 다 이용하고 계십니다.
예. 음,
자, 일단은, 연세대학교 이거 궁금하네요.
야, 나도 그렇다.
연세대학교 혹시 음악,
네. 아니요. 완전 공부 쪽 들어갔습니다.
여지껏 형 최고의 학벌 아닌가요, 지금?
아, 정말요?
<laughs> 야, 역시.
래퍼들 안 되겠는데요?
어.
래퍼들 안 되겠어요, 일단.
<laughs> 지금 현직 대학생도 계시잖아요, 근데.
아, 아, 정말요?
<laughs> 4학년이에요, 4학년.
저 대학교 4학년이에요, 지금.
아, 어? 진짜요?
방송통신대 다니고 있어요.
아, 어.
네, 저도 뭐, 어렸을 때 공부를 하도 안 해서, 네.
음.
자, 연세대학교, 뭐, 어떤 거예요?
네, 글로벌 인재학부의 한국 문화 전공인데, 제가
전공이.
한국문화.
원래 국적이 대만이었어요.
어?
네, 원래 이제 혼혈이었는데, 지금은 귀화를 했어요. 한국인으로 귀화를 했는데, 네, 이제 중국어 쪽으로 좀 자신이 있어서.
아, 아, 대박.
아, 그럼 언어학과네요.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외국인이랑 재외국민이 되게 많은 과예요. 그래서 한국 문화, 뭐 한국 뭐 무역 이런 것들을 좀 배우는 그런 과입니다.
아, 소름.
<laughs> 소름이요?
아니, 전 지금 얘기 듣는데도 무슨 과인지 잘 모르겠어요.
어. 아, 그러니까 나도 무슨
<laughs>
아, 네.
말인지 모르겠어. <laughs> 나도,
일단 연세대학교라는 거.
아, 네네네.
어.
네, 연세대학교.
그런데 그게 수능 쳐서 가신 시스템은 아니시죠?
외국인, 네, 외국인이어서.
그러니까 조금 다른
외국인 전형.
네, 네네.
전형.
예, 외국인 전형. 제 친구들도 외국인 전형을 한 친구들이 꽤 많아요.
음, 음, 어,
외국인 친구들도
네네네.
음.
아니, 한국말을 하는 외국인 친구들이죠.
아,
<laughs> 네, 영어나 뭐 다른 외국어로 대화하진 못하고요.
아, 네. 아, 저 깜짝 놀랐네. 아, 네.
네. 네. 제가 약간 국제적으로 친구들이 이렇게 다 있어요.
어, 어. 아, 근데 한국어를 하는.
어,
네, 아, 네네네.
그렇죠. 네. 한국어를 못하면 저랑 친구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음, 음,
네.
한국어를 잘해야 돼.
네, 그런 친구들이 있어요.
음.
자, 일단 보란 씨가요. 싱어송라이터예요.
음, 음,
특징입니다. 자, 우리나라의 여성 R&B 싱어송라이터 몇 명 없습니다.
그쵸.
네. 일단 노래만 잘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물론 이제 요즘에는 좀 예술적인 것들을 조금 도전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 음, 네,
그래서 일단 특히 R&B 쪽에 좀 많으신데 일단 싱어송라이터예요.
네.
곡을 쓰고 가사도 쓰고 한마디로 나의 내면에 있는 거를 다 끄집어내서 이렇게 곡을 만드시는 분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자, 어떤 어린 시절을 겪으셨길래?
어,
<laughs> 네, 어떻게 곡도 쓰게 되고, 대만에서 오신 거예요?
아,
그럼 아니죠?
아니요, 전 여기서 네,
네, 네.
어,
태어났는데, 이제 할아버지가 뭐 그쪽 분이셨고,
아,
엄마, 아버지는 한국 분이시고, 아버지는?
엄마는 한국 분이시고, 아빠가 네, 이제 대만 쪽이신 거예요.
아하,
네.
와. 어떤 음악을 막 하게 된 계기가 있나요?
사실 저는 계기가 없었고요. 되게 자연스럽게 저는 음악을 꼭 하고 싶었고, 해야 된다는 사람이라는 인식이 되게 강했어요.
아,
음,
어렸을 때부터. 중학교? 이때부터 저는 늘 나는 가수를 할 거야 라고 말을 하고 다녔지만, 근데 이제 뭐 반대가 당연히 뭐 심했죠.
음, 음,
근데도 뭐 그게 어떤 방법이 됐든 나는 어쨌든 음악을 하려고 뭔가 태어난 사람인 것 같이 약간 느껴졌어요.
아, 그런 게 있어요. 네,
네.
음,
맞아요.
네, 그냥 그렇게 당연한 것처럼 느껴져서, 네, 뭐, 반대, 물론 하셨지만, 뭐, 오디션도 보러 다니고, 그런 데에서 뭐 힘들고 외로울 때, 또 그렇게
음, 음,
음,
자연스럽게 곡을 쓰게 됐고, 근데 이제 부모님이 조건을 거신 거죠.
음, 음,
공부를 잘해야 내가 음악을 시켜, 네,
아, 해야 된다.
음.
그때, 그래서 사실 저는 음악 하려고 공부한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다 잘하네. 그럼 음악도 잘하고 공부도 잘하고 다 잘하네.
아니, 그러니까 부모님들이
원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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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보통 그렇게 조건을 걸죠.
네, 조건을 걸죠.
예, 이렇게 뭐, 유명한 대학에 들어가면,
네.
음,
아니면 뭐 서울에 있는 대학이라도 들어가면,
음,
음.
그럼 음악을 하게, 일단 마음껏 하게 해주겠다.
아, 나도 기억난다 그래.
맞아요.
어.
이렇게 말씀 많이
어,
저는 못했어요, 그거를.
하세요. 아, 대학을, 아, 네.
19살 때 서울로 대학을 간다며 니 좋아하는 랩 실컷 시켜주겠다 하긴 했어요. 못 갔어요.
아, 네.
갑자기 분위기가 우울해졌어.
아, 아니, 저도 그랬는데요.
에, 에, 에.
예, 저도 못 갔어요. <laughs> 이게 누구나 다 되는 게 아니야.
아, 그럼.
아, 그렇구나.
이게 안 돼.
어, 잘 안 돼.
하고 싶어도 안 돼.
너무 웃겨.
맞아, 맞아, 맞아.
안 돼요. 못했어요.
어, 어.
그래서 전 심지어,
음,
음,
이제 음악 활동을 그래도 열심히 하다가 부모님께서 제가 하는 거를 이렇게 싫어하셔가지고 네,
음, 음.
어.
지방으로 유배를 보내 <laughs> 저를 지방으로 유배 보내서 네, 거기서 뭐 외로운 생활을 좀
아,
전혀 안
보냈어요.
아이고.
그러실 것 같은데 또 그런 또 형 시간이 있었네요.
네. 아, 근데 대단한 게 그
오.
음,
부모님들은 이 조건을 꼭 거세요.
음,
근데 그거 공부를
걸죠.
음,
그러면 진짜 잘해가지고 이렇게 이게 획득하신 거 아니에요?
음,
네.
그러니까.
와, 그것도 정말 능력이에요.
그 능력입니다.
아, 근데 일단 처음부터 싱어송라이터를 하기 위해서 작곡이나 뭐 작사 공부를 같이 하셨나요?
아니요, 공부는 전혀 안 했고요. 지금도 사실 코드도 모르고 잘 몰라요.
와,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쓰는 거기 때문에 더 뭔가 저를 느끼는 것 같아요. 네, 음악과의 그런 걸 유대감.
와, 이 천재, 천재.
음,
<laughs> 이 천재야.
천재가 되고 싶습니다.
네. 아, 이게 되게 신기하네요.
노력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정식으로 음악을 배운 적은 없고, 근데 일단 싱어송라이터를 하고
음, 네, 없습니다.
음, 음,
계신 거예요. 근데, 이런 분들이 많아요.
음.
굉장히. 네. 그리고, 어떻게 보면 전문적인 지식이 있는 것보다 더 새롭고 뭐 이런 곡들을
네.
네.
쓰는 것 같아요. 그, 대학교 때 일단 첫 번째 기획사를 들어갔나요?
아니, 고등학교 2학년 때 소속사에 들어갔어요.
고등학생일 때. 와.
네. 고등학교 1학년에 들어가서 연습생 2년을 하고 고3 때 데뷔를 했어요.
아, 그러면 첫 번째 그
아하.
스.
파라다이스가 고3 때 나온 거네요.
음,
네, 고3 때
와,
아,
학교에서 시험 치다가 나온 곡이에요. <laughs> 시험 치는데
와, 대박.
아.
딱 음원 발표가 났어요.
그때 그러면 보란 씨랑 형이랑 처음 알게 된 때쯤 됐겠네요.
네, 그때 그
예, 비슷한 시기예요.
어, 어허.
해였어요. 그 해에 같이 공연을 네, 한세 선배님이랑
한세 선생님.
그러면, 아니, 아니, 선배님이라
선배님. <laughs> 아니요, 선배님이라고 했어요.
아, 선배님이었어요?
아, 네,
그랬어.
어,
선배님이라고 했어요.
선생님이, 뭐 선생님이라고 불릴 나이기도 해요, 이게.
아, 선생님이죠, 또.
예,
어,
아.
점점 이제, 그러니까 저도 사실 1세대 막 이런 얘기가 저한테 도구로 이렇게 <laughs> 돌아오는,
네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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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1세대면 선생님 아니야? 막 이러면서, 네, 뭐 요즘 랩하는 친구들한테 이제 선생님 소리 많이 듣고 있긴 하지만, 자, 어쨌든 그 고등학교 때 이름만 들면 아는 그런 기획사에 이제 들어가게 됐는데, 그때 어땠어요?
아, 그쵸. 음? 아하.
막 친구들이 막 엄청 부러워하고 그랬을 것 같아요.
어, 네, 부러워도 했고요.
음,
뭐, 그리고 다들 뭔가 한 번씩은 꿈꾸는 그런 직업이니까, 네, 더 뭔가 좋게 봐줬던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럼 그 회사에서 오디션을 참석을 해서 합격을 했나요?
네, 오디션을.
아, 그 회사에서도 그런 게 있었구나요.
그러네요.
아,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한 40번 정도는 봤어요, 오디션을.
아,
아,
다 떨어졌죠.
아,
40군데의 회사를요?
네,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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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오.
어.
40군데는 아니지만, 그러니까 몇 군데를 계속
많이. 아, 아.
아, 도전.
봤을 때도 있고, 예.
아,
근데 어쩌다가 네, 이렇게 됐어요. <laughs> 한
와, 진짜.
음,
번에 딱 뭔가 일사천리로 이렇게 바로 그럴 때가 네, 일이 정말 잘 풀렸었어요.
사람이 그럴 때가 있어요.
그럼 일단 첫 번째 꿈은 이룬 거네요. 일단은 소속사에 들어가서 내 첫
네.
음,
음반을 내는 것까지.
네, 그럼요.
음,
그 과정이 어땠어요? 그런, 예, 그때 얘기 좀 해주세요.
사실 뭔가 저는 성격에 대한 형성이 좀 안 됐었을 시기여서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음,
어른들이랑 계속 있어야 되고, 예, 뭔가 눈치도 빨라야 하는데 사실 예, 저는 어렸기 때문에 조금 네,
그죠. 고1이란 나이에
어리지.
고1이었으니까.
이제 연습실 다니고, 그런 이제 어른들과 이제 함께 어떻게 생활을 하는 거잖아요.
네.
음,
그리고 뭔가 외적으로도 요구하시는 게 있으시니까
네.
그렇죠.
뭐 같이 친구들이랑 맛있는 거 먹고 싶을 때도 못 먹고 네,
어, 그렇지.
맞아, 맞아.
그럴 때가 좀 힘들었긴 했는데 좀 뭐 또 특별한 경험들도 전 또 했으니까 장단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럼요. 음악적인 마찰 이런 건 없었어요. 회사에서 원하는 스타일이나.
사실 그땐 제가 뭘 원하는지 몰라서 하라는 대로 했어요.
아, 아,
음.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네. 근데 음악만 하고 싶은데 뭘 해야 될지는 그때까지만 해도 몰랐어요.
음, 오케이.
네,
음,
지금 오늘 이제 바로 따끈따끈한 지난주인가요?
그러니까요.
지지난주에 나온 이제 EP 앨범을 갖고 오셨는데
네, 지지난주에.
음,
이게 첫 데뷔곡인 파라다이스라는 곡이랑은 분위기가 엄청나게 달라요.
엄청 다르죠. 네,
그리고
음,
엄청 다르죠.
그 기획사에서 나왔던 이제 두 가지의 싱글 앨범 곡들이 그 두 곡은 조금 비슷한 것 같아요.
음,
느낌이.
음. 제 곡이 아니니까.
예. 그리고 나서 이제 공백기가 생겼잖아요.
엄청 길었죠.
그 공백기 동안 이제 갈고 닦으시고 새롭게 태어나신 이름으로 또 이름이 또
음,
네, 네,
달랐었잖아요. 예. 그래서 하셨는데 일단은 그 공백기를 우리가 얘기를 해야 보란 씨가 현재 어떤 음악을 하고 있는 어떤 아티스트인지
네.
음,
조금 얘기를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일단 그 공백기, 좀 이게 약간 좀 이제 어려운 상황으로 이제 넘어가는 시기가 됐을 것
네, 그쵸.
음,
같은데요.
데뷔하자마자,
음,
계약 기간이 그냥 끝난 건가요?
아니요, 중간에. 네.
왜 어떤 이유로?
원래 계약이 훨씬 길었는데, 이제, 네, 7년이었었습니다.
한 7년 됐겠죠. 5년이나 7년? 예, 예.
근데 이제 뭐, 회사의 불안정한 그런 것들로 인해서, 예, 먼저, 예, 그만하자고.
어허, 계약금을 받고 그때 고등학교 때 들어갔었어요?
네, 계약금 받고 들어갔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아니, 아니, 그 회사에서 이제
그냥, 네, 합의를 한 거니까 그냥 좋게
음,
합의를
헤어졌어요. 네.
아하,
원래 그렇게 헤어짐이 많아요. <laughs> 네,
아,
네.
네. 그러니까 회사 입장에서는 어떤 제작 부서가 없어지는 경우도 있고요.
그럴 수도 있고, 네.
네. 여러 가지 있으니까 이제 우리는 이거 접는데 넌 어떡할 거야 라고 하면 같이 접을
음,
네, 맞아요, 맞아요.
수밖에 없죠. 네.
그 당시에 그럼 그때 그 음악 그 부서가 없어졌어요, 형?
제가 알기로는, 네, 제가 알기로는 없어진 걸로 알고 있어요.
형도 거기 있었잖아요. 아하, 아,
부서 자체가.
아예 사람이 다 바뀌고
예, 예, 예.
아,
대표님도 바뀌고
대표님 바뀌면서, 네, 뭐, 이렇게,
아, 그랬구나.
외국지사니까.
아, 그렇죠.
예, 예.
회사가 조금, 구조 변경을 조금 심하게 하는
정말 많이 힘들었어요.
어,
과정에서, 이제,
보란 씨가 나오게 됐고, 어, 어,
그죠. 더 이상 같이 이렇게 해서 발전적인 거를 도모하기가 어려웠겠죠.
그렇지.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이제, 2017년도에 이제 싱글 앨범으로 다시 이름 짱 바꿔서 나오기 전까지 3년인가,
음,
3년.
음,
3년이라는 세월 동안 대학생활 하면서 뭐 이렇게 본인을 이제 다다음을 텐데 그때 얘기.
음, 음,
그때 이 보란이라는 아티스트로 탈바꿈하기 위해서 뭐 어떤 노력, 그리고 어떤 이름에 대한 이야기 뭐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음, 음,
네, 저는 우선, 회사 나와서 공백기 3년이 아니고, 회사에서 계속 기다리면서, 2년 동안은 계속 기다리면서, 곧 컴백해야지, 해야지, 이렇게 서로 준비를 또 했었으니까,
음, 음, 음,
네네네, 그죠.
그때까지만 해도 뭔가 제가, 예, 잘 될 수 있을 줄 알고, 2년 정도는 기다렸는데, 예, 이제 뭐 이제 좋게 합의하에 뭐 헤어진 다음에 그래도 저는 근데 뭐 회사를 당장 들어가지 않아도 저 혼자서 음악은 할 수 있으니까 뭐 그게
음, 음, 음. 할 수 있으니까,
그죠, 그죠.
물론 퀄리티가 훨씬 낮을 수도 있고 뭐
네.
음,
그렇지만 저는 그래도 기다려주시는 뭔가 팬분들이 그래도 있었거든요.
네네.
네, 근데 그 메시지 하나에 정말 전 너무 힘을 뭐 받아서 뭐 기다리고 있다 음악을.
음, 그렇죠.
그분들이 만들어줬네.
네, 정말 저는 그분들이
그러네.
아, 그렇구나.
만들어주신 것처럼 너무 힘이 돼서,
음,
아,
예, 그냥 뭐라도 해야겠다 싶어서 그냥 혼자 무작정 그냥 해가지고 했어요.
음,
네,
음,
아.
그렇게. 그래서 솔직히 저는 막 그렇게 힘들고 좌절하고 그랬다기보다는 뭔가, 아, 이제 드디어 내가 하고 싶은 음악 자유롭게 할 수 있고, 제가 하고 싶은 거 찾아 나설 수 있고, 모험을 또 할 수 있는 거니까 좋았던 것 같아요.
음, 음,
일단은 SNS, 그러니까 소셜 네트워크가 조금 잘 꾸려져 있는 상태에서,
네, 맞아요.
음,
회사를 나왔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렇게 뭐
음.
음, 음.
응원의 댓글들이나 뭐 이렇게 메시지 같은 거를 많이 받으셔서 조금 기운을 차리시고 열심히 또 달려오신 것 같네요.
네, 네. 정말 힘이 됐어요. 근데 지금은,
3년이 지나도 20대 초반이라는 게 너무 부럽다.
아, 근데 24살도 초반이에요?
초반이죠. 뭐, 그래, 그래.
아, 중반 아니요?
아, 아니지.
4, 5, 6 중.
그래봐야 뭐 만으로 해봐야 22살이잖아요.
아, 아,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 22살이네요.
아니, 아니, 근데 이게 사람들마다 느낌이 달라요.
그게 너무,
왜냐면 제가 24살 때는
전 중반 같은데.
음, 음,
정말로 한 지금 생각하면 한 50살 같은 느낌이었어요.
어, 맞아.
그때는 저는.
음, 음,
그래서 이제 더 어른스러워야지 노력도 많이 했고,
음, 음,
음,
지금 생각하니까 진짜 애예요. 근데 그때는 저는 진짜
그럼, 말도 안 되지.
아,
세상의 모든 고민과 어떤 근심을 다 갖고 있는 24살이었기 때문에 솔직히 제가 이제 처음에 음반사를 만든 것도 24살이거든요.
아, 아,
그때 음반사 내면서 1집이 나왔는데
음, 음.
너무.
그러니까 저는 어른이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때.
사장이니까.
네. 근데 지금 생각하면
음.
어른이죠.
<laughs> 어린 애예요, 애.
에,
애, 24, 애,
어른은 어른인데, <laughs> 애 어른인, 애 어른,
애, 애어른,
애
애
애어른.
어른.
어른.
아, 그래서 이제 애였던 보란 씨가 이제 애어른이 돼가는 <laughs> 그 과정이었군요.
예. 애 어른이 지금 되어가는 과정인. 그래도 부럽다.
네, 그래도.
그래도 부럽다.
보란이란 이름은 어떻게 바꾸게 되셨어요?
네. 우선 제가 보란이기 전에 양송이었어요.
아,
네, 데뷔 때 왜 양송이었냐면 제가 양씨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양송이를 닮았다.
네.
음,
하얗고 뭔가 동글하다.
<laughs>
음, 음, 음,
되게 귀여운 그런 컨셉을 원하셨기 때문에 양송이로 가자
네네.
음,
해가지고 네, 그렇게 뭔가 저는 원하지 않았지만
음,
첫 번째 싱글도 그 귀여운 노래예요.
근데 되게 엄청 귀여운
그러니까,
네네.
노래예요. 네. 그래서 양송이로 활동을 하다가 이제 회사 나왔으니까 제가 정말 제가 생각하는 이제 저는 어떤 모습이지?
음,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딱 제가 미술에 대해 관심이 좀
네.
음,
생겨가지고 네, 미술에 대해서 공부를 하다가 이제 보라색이라는 그런 색깔을 보면서 공부를 했는데 보라색이 이제 음과 양의 기운이 모두 섞여 있고
음,
네.
음,
빨강색, 파랑색의 요소를 모두 가지고 있고 그리고 밝음과 어두움을 모두 가지고 있는 그런 되게 혼합적인
오.
음,
그런 색깔이에요. 그래서 저도 솔직히 장르에 국한되지 않고 제가 뭔가 느끼고 있는 거를 당장 이렇게 어떤 장르로든 승화시키고 잘 하고 싶어서 그렇게 이름을 지었던 것 같아요.
음,
오.
음,
그 보라가 아니라 보란이잖아요.
네, 원래 그래서
음,
네.
보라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좀 예, 그런 이름을 가지신 분들이 좀 없어서
음,
아,
음.
좀 예쁘게 꾸며봤습니다.
맞아요. 보라 씨는 이름이 많죠.
네, 보라.
제가 그래서 제가 이제 이 방송에 나가면 아재 개그 하지 말라고 이렇게 사람들이 하도 얘기해서 제가, 아, 그래서 보란 듯이 보란이로 이름을.
우리 일단 음, 음,
아, 그거 래피님도 하셨어요?
음. 아, 형도 피드백을 경청하시는구나.
<laughs> 그거
아재 개그 하지 마라.
네, 네, 그럼요, 네.
제 지인들은 이런 얘기를 말 좀 해라. <laughs> 묵언수행 좀 그만해라.
그거 되게 래피님이 엄청 되게 자랑스러워하시며 이거 좋은 개그다.
아,
보란 듯이.
보란 듯이.
예.
래피 형 참 좋아하실 것 같아요. <laughs> 역시 똑같네, 형이랑 래피 형은.
엄청 자랑스러워하셨습니다. 자신이. 네.
근데 이름 정말 잘 지으신 게, 보란 씨가 딱 검색을 딱 하면 딱 나와요, 그냥.
음, 음,
아, 네네, 맞아요.
왜냐면 이름이 겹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음,
그래서 정말 독특한 이름이
맞아요. 좀 노렸습니다. 네.
잘하셨습니다.
필요한데, 정말 잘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보란 씨 두 번째 곡을 한번 듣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두 번째 곡 더스트 제가 준비했거든요.
네.
네.
한번 들어볼게요.
베스트.
네.
원마이쇼 원마이쇼.